네, 협정별 세율 적용 차례입니다. 어, 에프티에이 관세 특례법에 보면은 그 에프티에이가 발효된 순서에 따라서 별표가 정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칠레하고 협정이 제일 먼저 발효가 됐기 때문에 별표 일, 별표 이, 그 다음에 한 이에프티에이가 별표 삼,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세안은 별표 사와 품목별 별표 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건 다음 장에서 배우게 될 내용입니다. 아, 나머지 품목별, 어, 세율 시행령이라든가 협정 규정이라든가 원산지 결정 기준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 원산지 관리사 합격한 다음에 실무에 나와서 참고하시라고 참고적으로 적어뒀습니다. 어, 다음은 상호 대응 세율 제도입니다. 에프티에이 체결 상대국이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민간 품목을 상대방에 수출할 경우에, 민간 품목이라는 것은 관세 철폐 양허하지 않고 고관세를 유지하기로 한 품목을 민간 품목이라고 합니다. 에, 수입국도 에프티에이 협정에서 관세를 철폐하기로 한 약속이라 하더라도 상호주의에 따라 관세 철폐를 하지 않거나 상대국 관세율 수준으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한다. 이게 상호 대응 세율 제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다만 아세안 회원국이 별표 오에서 규정한 물품 중 우리나라를 원산지라는 물품에 적용하는 관세율이 십 퍼센트 이하인 물품 중에서 별표 오는 여기 아까 아, 얘기한 별표 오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물품 중에서 아세안 회원국이 우리나라에 통보한 상호 대응 세율 적용 물품에 대해 최혜국 세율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아래 중 높은 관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최혜국 세율이라는 것은 엠에프엔이라고 보통 약자로 표기됩니다. 아, 다음 중 높은 관세율을, 에, 첫 번째, 아세안 회원국이 우리나라를 원산지라는 상호 대응 세율 적용 물품과 같은 물품에 적용하는 관세율 또는 협정 관세율 중에서 높은 관세율을 적용하는 것을, 어, 상호 대응 세율 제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엠에프엔 적용 물품 보겠습니다. 아세안에서 우리나라로 수입되는 민간 품목의 경우에 국내 산업 피해가 우려되는 육십구 개 민간 품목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협정에서 아세안 측과 약속한 에프티에이 특혜 관세 혜택을 부여하지 아니하고 에프티에이 미체결국에 적용되는 엠에프엔 세율 팔 퍼센트를 적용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수량별 차등 협정 관세 적용 보겠습니다. 아, 동일한 물품에 대해 수량 기준에 따라 두 개 이상 세율을 정한 경우 그중 낮은 세율을 적용받고자 하는 자는 주무장관 어, 또는 그 위임을 받은 자 추천을 받은 후 당해 추천서를 수입신고 수리 전까지 세관장에 제출한다. 아, 여기 보시면 여기서 상호 대응 세율제도는 높은 관세율이죠. 아, 여기 수량별 차등 협정 관세 적용은 아, 낮은 세율입니다. 낮은 세율. 그러니까 요거를 어, 그 혼돈해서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밑에 그 배정을 보시겠습니다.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한 물품에 대해서는 한도 수량 내 협정 관세율이 적용되도록 양허된 물품을 선착순, 선착순이라는 얘기는 보세구역에 장치 후 수입 기준일 기준입니다. 이 방법으로 배정하고 적용 수량에 달하는 날에는 남은 적용 수량을 그날 수입 신고되는 수량에 비례해서 배정한다는 얘기고요. 선착순 방, 방법 적용과 관련한 정보 관리 및 공개에 대한 사항은 관세청장이 고시한다. 주무장관은 체약 상대국과 적용 수량의 배정 방향에 대해 협의 결과가 한도 수량 내 협정세율 적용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이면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통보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세율 적용 우선순위 보시겠습니다. 아, 제일 밑에 칠 순위 나와 있죠. 칠 순위가 기본 관세입니다. 잠정 관세는 칠 순위보다 우선 적용하는 것이고요. 지에스피 최빈 개발 도상국에 대한 특혜 관세는 육, 칠보다 우선 적용하고, 그 다음에 사 순위 중에서 할당 관세는 오보다 낮은 경우에 한해 우선 적용하되 일반적으로 육, 칠보다 우선 적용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삼 순위인데요. 삼 순위는 여기 더블유티오 일반 양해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상황에 따라 품목에 따라서 어, 삼 순위 중에서 나눠지고요. 아, 여기 보시면 에, 에이에프티 양허 관세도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에이에프티 양허 관세가 삼 순위 중에 밑에 있는 거는 녹차와 누에고치의 일반 양허 관세로도 나눠졌는데, 밑에 있는 부분을 먼저 보시면은 어, 사 순위, 오 순위보다 낮은 경우에 한해 우선 적용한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육, 칠보다 우선하여 적용한다는 얘기고요. 근데 그 위에 부분은 사, 오, 육, 칠보다 낮은 경우에 한해 우선 적용한다.
그다음 이 순위 보겠습니다. 이 순위는 에프티에이 협정 관세인데, 어, 삼, 사, 오, 육, 칠보다 낮은 경우에 한해 우선 적용하지만은 협정 관세가 관세법에서 정한 세율보다 적을 경우에는 협정 관세, 어, 협정 세율을 적용하지만은 협정 세율이 관세율보다 아, 클 경우에는 오히려 관세법에 따른 세율을 적용하는 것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일 순위 보겠습니다. 아, 일 순위는 덤핑 방지, 보복 긴급 상계관세, 특정국 물품 긴급 관세, 특별 긴급 관세. 이것은 관세율 높낮이에 상관없이 최우선 적용하는 세율이다. 근데 적용 순위 일 순위 세율은 일반적으로 적용하는 세율, 어, 일반적으로 적용하는 세율이라는 것은 기본 특혜 할당 에프티에이 특혜 관세, 에, 덤핑 방지 관세율을 더하여 적용하는 것이 다른 세율 적용 방식과 다르다는 얘기입니다.